오늘은 잎이 하는 일에 대해 설명해 드릴 건데, 첫 번째, 광합성. 광합성은 식물이 빛, 이산화탄소, 물을 이용해 스스로 양분을 만드는 것을 말하고 말하고 광합성은 주로 잎에서 일어나며 잎에서 만든 양분을 줄기 걸쳐 뿌리, 줄기, 열매 등 필요한 부분으로 운반되어 사용하거나 저장됩니다. 두 번째는 증점작용인데, 잎에 도달하는 한 물이 기공을 통하여 통해 식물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말함, 말합니다. 뿌리에서 흡수된 물은 줄기를 걸쳐 잎에 도달한 후 일부, 일부를 광합성에 이용됩니다. 제가 이제 여기서 말한 거에서 퀴즈 한 문제를 낼 건데, 잎에 도달한 물이 기공을 응?
잠깐만.
그러면은 주- 흡수된 물이 줄기, 자, 제가 퀴즈를 낼 건데, 잎에 도달한 물이 기공을 통해 식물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뭐라고 할까요? 맞추는 어.
저요. 뿌리, 뿌리 잎사귀.
땡. 아니, 내가 두 번째 두 번째는 땡땡땡땡 이라고 했잖아.
어, 저는 오늘은 그래도 순서가 있다는 이 국어 <laughs> 뭐지? 국어 이거 디딤돌 독해력에 나오는 글을 읽고 한번 설명을 해주려고 합니다.
오케이.
일단 여기에 나오는 요거 보이시나요?
안 보여.
안 보여? 요거. 아, 보여. 요거
내가 안 보여. 어, 보여.
보이시나요? 카메라 확대 좀.
네, 보입니다.
네. <laughs> 이게 여기에 일 번에는 오른쪽 남자가 사과, 오른쪽 남자가 사과를 주머니 안에 넣은 다음에 총을 들고 있고, 이 번에는 이 왼쪽 남자가 오른쪽 남자에게 돈을 줍니다. 그리고 삼 번 때는 오른, 왼쪽 남자가 오른쪽 남자한테 사과를 주고, 사 번에는 왼쪽 남, 그 왼쪽 남자가 두, 손, 두 손을 들고 있고 오른쪽 남자가 위협을 하고 있죠. 그리고 오 번에는 왼쪽 남자가 사과를 들고 있고 오른쪽 남자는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.
없앴습니다.
근데 이게 뭐, 이게 뭔 말인지 아시나요, 여러분?
몰라.
이게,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?
저 알 것 같은데?
이게 바로 그 유명 연예인이 십일 초 만에 풀었다는 유명한 그 문제입니다.
어?
맞추실 수 있습니까?
도전!
정답은 삼 일 이 사.
정답 확인하셨는데 여기, 여기 보면 안 되는데 정답. 정답 주네.
확인해버렸어.
확인해버리시면 안 됩니다.
<laughs> 네가 안 보여서 써야지!
확인해버리, 확인하시면 안 됩니다. 네, 정답은 보다시피 삼, 일, 이, 사, 오예요.
어디야?
네, 삼, 일, 이, 사, 오. 일, 여기 다 나와 있어요. 보지 마세요.
삼 일 이 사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나와 있나요? 왼쪽 남자가 오른쪽 남자한테 사과를 줬는데 총 꺼내고 돈을 내놓으라고 지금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왼쪽 남자가 오른쪽 남자한테 돈을 주죠.
어, 겁니다.
그럴 거예요? 끝났어요?
그리고 그냥 사과를 주고 튑니다, 얘가. 네, 대충 뭐 이런 내용인데.
야, 나 못 봤다고.
아, 진짜 좀.
했다고.
와, 와, 선생.
어, 어, 오, 기기를 어, 알아 어, 들려드릴게요.